자, 요거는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요. 자, x의 삼 승 플러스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가 있는데 얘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나눠 떨어진대요. 큐엑스가 존재한다죠. 그러면 여러분 보통은 이렇게, 보통은 이렇게 줬었어요. 여기 내가 모르는 값 A 값, B 값 두 가지 값을 주면 내가 두 가지 값을 조건 두 가지 찾아야 돼요. 미지수 두 개면 조건 두 개 찾는 게 일반적인데 이 식에서는 어떻게 됐냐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보통은 이렇게 주지 않고 이렇게 줬었죠. 어떻게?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 큐엑스 이걸로 나눠 떨어지더라 해서 x는 이를 집어넣고 x는 삼을 집어넣고 이렇게 해서 조건 두 개 찾았었거든요. 그래서 연립방정식 풀었거든요. 지금은 그게 아니죠. 이렇게 준 게 아니죠. 이렇게 준 거죠, 지금. 자, 그러면 이건 어떻게 푸느냐? x 일 집어넣는 건 똑같아요. 일 플러스 이 플러스 a 플러스 b가 일 집어넣으면 이쪽이 영이 돼버리잖아요. 그럼 좌, 우변은 영이다 라고 쓰는 거죠. 자, 이쪽이 영이다. 그러면 어떻게 쓸 수 있어요? 어, a 플러스 b가 마 삼이 되겠죠. 넘어가면 요, 요 식에서. 그럼 b라는 식은 어떻게 쓸 수 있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a라고 쓸 수 있다고요. 그쵸? <clears throat> 그래서 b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a라고 쓰면은, 자, 요 식을 우리가, 어, 진짜 나누, 나누어 버린다고요. 어떤 식으로? 얘를. 자, x의 삼 승 플러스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이라는 놈을 누구로 나눠? 얘를 나눈다고. 얘를 나누면 어떻게 돼? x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로 직접 나누면 나눠 떨어진다고. 그쵸? 그럼 a 값 찾을 수 있다고, 정말로. 자, 그럼 x를 하면은 x의 삼 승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x죠. 빼줘 볼게요. 그러면 사 엑스 제곱 되나요? 그 다음에 플러스 a 마이너스 일엑스가 되겠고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 자, 그럼 사를 해줘야 되겠죠. 사를. 그래서 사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사가 됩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coughs> 이거 <laughs> 없어졌고요. a 마이너스 일 플러스 팔 엑스가 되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자, 이 값이 나머지가 <coughs> 존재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고요. 그러면 어떤 값이, 이 값이 얼마가 돼야 돼? 영이 돼야 된다고요. 그렇죠? 그리고 얘네들도 나눠 떨어져야 된다고요. 그렇죠? 그럼 a 값이 얼마가 나와요, 여기에서? 어? A 플러스 칠이 영이 돼야 되니까 a 값은 마이너스 칠이죠. 아마 여기서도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칠이 영이어서 a 값이 마이너스 칠이죠. 그쵸? 그래서 a 값이 마이너스 칠이라고요. a 값이 마이너스 칠이니까 여기다 대입하면 b 값은 얼마가 돼야 돼요? 사 값이 돼야 되겠죠. 그쵸?
자, 자, 두 번째 방법은 얘를 어쨌든 이걸로 나눠 떨어진다고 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여러분은 어떻게 하면 돼? 조립제법으로 쓸 수도 있는 거예요. 조립제법을 더 익숙해지기 위해서 일, 이 개수만 갖다 쓰는 거예요, 지금. 어, A, 근데 B는 뭐라고 했어요? 요거라고 했죠. 그쵸? 요게 일, 이, A, B의 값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이라고 쓰니까 얘를 누구로 시작할 수 있어? 일로 시작할 수 있다고. 왜? 얘를 나눠 떨어진다고 했으니까요. 자, 일로 하면은 일, 일, 일은 일, 삼이 되겠고요. 삼, 그러면 A 플러스 삼이 되겠고요. 이게 올라오면 어, A 플러스 삼이 돼서 나눠 떨어진다. 이게 나눠 떨어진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얘가 지금 일로 나눴으니까 요게 지금 요 값이 뭐, 얘 값이 어떻게 돼야 돼요? 다시 일로 할 수 있다, 얘를. 맞아요? 왜 여기 x 제곱이니까 두 번 할 수 있잖아. 두 번 나눌 수 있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 일로 하면은 일은 일, 일, 사가 되겠죠? 그 다음에 사가 하면 a 플러스 칠이 얘도 영이 돼야 된다고요. 그쵸? 두 번 나눴을 때 다 영이 돼야 되잖아. 그러니까 a 플러스 칠이 영이 돼서 a는 마 칠이 돼야 된다고요. 그럼 아까 여기 a 마 칠 집어넣으면 b 값 찾을 수 있다고요.